다 함께 새번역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새벽 기도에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흑암에 사는 백성들을 보라. 수많은 신명 멸망하겠네. 그 누가 갈까 주의 복음 들고 생명을 구원하는 곳으로. 큰 권세 주께 있으니, 큰 권세 주께 있으니 너는 가서 주의 복음 전하라. 주가 너 항상 지키리라.
구원의 문은 넓게 열렸으니 십자가 운명 일어나거라. 너희의 힘을 하나로 뭉쳐서 죄악의 쇠사슬을 끊어라. 큰 권세 주께 있으니 큰
권세 주께 있으니 너는 가서 주의 복음 전하라. 주가 너 항상 지키리라. 왜 너는 멸망길을 가려느냐? 주 음성 듣고 응답하여라. 널 구원하려 예수 죽었으니 생명의 참된 복음 전하라. 큰 권세 주께 있으니 큰 권세 주께 있으니 너는 가서 주의 복음 전하라. 주가 너 항상 지키리라. 온 천하 만민 승리의 그날에 영광과 찬송 주께 드리네. 속죄함 입어 구원받았으니 기쁘게 할렐루야 부르세. 큰 권세 주께 있으니 큰 권세 주께 있으니 너는 가서 주의 복음 전하라. 주가 너 항상 지키리라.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시고 지켜주심에 감사합니다. 오늘도 묵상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체험케 하시고 하나님의 마음을 들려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모두가 마음을 모아 선교에 동참합니다. 주께서 원하시는 일들을 우리로 하여금 이루어 나가시고 그 크신 계획에 사용되는 귀한 사역의 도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선교의 사역지와 사역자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주님의 부르심을 받고 그 자리에서 묵묵히 선교하시는 선교사님들을 붙잡아 주시고 은혜로 가득 채워주셔서 늘 찬양과 감사로 가득한 은혜의 날들로 가득 채워주시옵소서. 하나님의 큰 뜻을 받아 선교지를 방문하여 힘쓰시는 김동녘 담임 목사님께도 함께 하셔서 그곳에서 하나님이 이루시는 모든 일들의 증인이 되게 하시고 목사님을 통하여 우리에게도 그 은혜의 물줄기가 흘러 차고 넘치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늘 기도로 함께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늘로부터 오는 평안으로 우리를 인도하실 주님을 기대하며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묵상할 본문은 사무엘하 삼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아브넬이 헤브론으로 돌아오매 요압이 더불어 조용히 말하려는 듯이 그를 데리고 성문 안으로 들어가서 거기서 배를 찔러 죽이니 이는 자기의 동생 아사헬의 피로 말미암음이더라. 그 후에 다윗이 듣고 나 이르되 넬의 아들 아브넬의 피에 대하여 나와 내 나라는 여호와 앞에 영원히 무죄하니 그 죄가 요압의 머리와 그의 아버지의 온 집으로 돌아갈지어다. 또 요압의 집에서 백탁병자나 나병 환자나 지팡이를 의지하는 자나 칼에 죽는 자나 양식이 떨어진 자가 끊어지지 아니할지로다 하니라. 요압과 그의 동생 아비새가 아브넬을 죽인 것은 그가 기브온 전쟁에서 자기 동생 아사헬을 죽인 까닭이었더라. 다윗이 요압과 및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옷을 찢고 굵은 베를 띠고 아브넬 앞에서 애도하라 하니라. 다윗 왕이 상여를 따라가 아브넬을 헤브론에 장사하고 아브넬의 무덤에서 왕이 소리를 높여 울고 백성도 다 우니라. 왕이 아브넬을 위하여 애가를 지어 이르되 아브넬의 죽음이 어찌하여 미련한 자의 죽음 같은고 내 손이 결박되지 아니하였고 내 발이 차고에 채이지 아니하였거늘 불의한 자식의 앞에 엎드려짐 같이 내가 엎드려졌도다 하매 온 백성이 다시 그를 슬퍼하여 우니라. 석양에 뭇 백성이 나와 다윗에게 음식을 권하니 다윗이 맹세하여 이르되 만일 내가 해지기 전에 떡이나 다른 모든 것을 맛보면 하나님이 내게 벌을 위해 벌을 내리심이 마땅하니라 하매 온 백성이 보고 기뻐하며 왕이 무슨 일을 하든지 우리가 다 기뻐함으로 이날에야 온 백성과 온 이스라엘이 넬의 아들 아브넬을 죽인 것이 왕이 한 것이 아닌 줄을 아니라. 왕이 그의 신복에게 이르되 오늘 이스라엘의 지도자요 큰 인물이 죽은 것을 알지 못하느냐. 내게 내가 기름 부음을 받은 왕이 되었으나 오늘 약하여서 스루야의 아들인 이 사람들을 제어하기가 너무 어려우니 여호와는 악행한 자에게 그 악한 대로 갚으실지로다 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묵상의 자리에 나오신 성도님들 축복합니다. 음, 먼저 목사님 소식 전해드립니다. 목사님께서는 어제 임동수 선교사님 계시는 지역들 돌아보시면서 선교 물품 구입하시고 건축자재 준비하셨고요. 그리고 오늘 원주민 선교지에 들어가신다고 합니다. 어, 이제 현지 시간으로 오늘 아침부터 저녁 늦게까지 원주민 마을 방문할 예정이시고 어린아이들에게 이제 선교 물품 전달하시면서 원주민 마을 어린이 학교 지붕 공사를 진행하신다고 합니다. 모든 일정 가운데 목사님의 건강 지켜주시고 선교 사역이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해달라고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하나님을 닮아가는 삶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묵상을 나누고자 합니다. 어제 말씀에서 요압은 다윗과의 이야기가 끝나자마자 자신의 진영으로 돌아가고 있는 아브넬에게 전령들을 보냈고 다윗 모르게 그를 다시 데려오게 했죠. 그리고 이어지는 오늘의 본문은요, 아브넬이 헤브론으로 다시 돌아와서 요압에 의해 죽임을 당하는 장면으로 말씀이 시작됩니다. 요압이 아브넬을 죽인 이유가 아브넬이 그의 동생 아사헬을 죽였기 때문이었습니다. 결국 감정을 다스리지 못한 요압의 살인으로 가장 난처해진 사람이 바로 유다의 왕 다윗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요압이 아브넬을 죽인 그 일을 백성들의 입장에서 바라본다면요, 정황상으로 요압은 다윗의 군대 장관이기 때문에 다윗이 사주했다. 그래서 다윗이 사주하여 아브넬을 죽인 것이다 라고 충분히 오해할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어, 우리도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다윗과 같이 정말 억울하게 오해받는 일들이 많습니다. 특별히 크리스찬이라서 받는 오해들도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교회를 빙자한 사이비 집단에서 행해지는 이슈들에 엮여가지고 함께 욕을 먹기도 하고요. 또한 같은 부류라고 손가락질 받기도 합니다.
그리고 코로나 시기를 지나오면서 사람들에게 민폐 집단이다 라고 많이 알려진 신천지를 아직까지도 기독교와 같은 종교로 알고 사회악이다 라고 욕하는 사람들도 적지 않습니다. 이렇듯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우리에게 오해로 인한 아픔을 주곤 합니다. 그렇다면 이 오해들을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대처를 해야 할까요? 오늘 본문 속 다윗의 모습을 통해서 그리스도인들의, 그리스도인들은 오해라는 아픔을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가에 대해서 함께 바라보고자 합니다. 다윗은 본문 삼십일 절부터 삼십구 절까지의 내용을 통해서 요압에 의해 죽은 아브넬을 진심으로 애도합니다. 다윗은 아브넬의 죽음 앞에 본인이 할 수 있는 최고의 장례를 치러주고요. 그의 무덤 앞에서 크게 통곡합니다. 그리고 삼십삼 절 보시면요. 아브넬을 위한 애가를 짓기도 하는데요. 이 애가라는 것은 기억하기 위한 목적을 갖고 있습니다. 당신의 죽음을 잊지 않겠다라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근데 다윗은 거기서 그치지 않고 금식까지 합니다. 삼십오 절 말씀을 보시면 백성이 그에게 음식을 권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하지만 다윗은 그 음식을 거절하고 슬퍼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다윗의 모습에 온 백성들은 아브넬을 죽인 것이 다윗이 아님을 깨닫게 되고요. 그에 대한 오해를 풀게 됩니다. 그리고 삼십육 절을 통해서 다윗을 이전보다 더 크게 신뢰하게 되어서 기뻐하는 백성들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다윗이 그 큰 오해를 풀 수 있었던 이유는요, 삶 속에서 행동으로 보여주었기 때문입니다. 인간은 모든 것을 자신이 원하는 대로, 자신의 입맛대로 생각하는 그런 죄성이 있습니다. 오해가 생기는 이유가 바로 이것 때문인데요. 오해는 늪과 같습니다. 벗어나려고 몸부림칠수록 우리를 더 깊게 빠져버리게 합니다.
하지만 그 늪에서 빠져나올 수 있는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인간은 자신이 원하는 대로 생각하는 그런 죄성이 있지만 본 것을 부정하지는 못합니다. 바로 오늘 다윗이 보여준 것처럼 삶 속에서 행동으로 보여주는 것 말입니다. 우리가 오해받는 이유, 그 이유는 지금까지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잘못 살아왔기 때문입니다. 아주 자랑스럽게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리스도인입니다 라고 하면서 삶이 그렇지 못했기 때문에 우리를 바라보는 이웃들에게는 우리 모습 자체가 거짓인 거예요. 오해를 받는 것은요, 결국 하나님의 모습대로 삶을 살아가지 못했던 우리의 잘못입니다. 우리는 삶 속에서 진실하신 하나님의 모습을 닮아가야 합니다. 선데이 크리스찬, 주일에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런 신앙의 모습이 아니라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진실하신 하나님의 모습을 행하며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 이제 바깥의 날씨가 제법 쌀쌀한데요. 제 아내가 손이 많이 차서 어제 장갑을 하나 사주려고 알아보다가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장갑은 왜 손 모양으로 만들어졌을까? 정말 뜬금없고 엉뚱한 생각이죠. 너무 당연한 말로 손이 들어가기 위해서 손 모양으로 만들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장갑은 최대한 손의 모습에 가까워야 합니다. 그렇다면 사람은 어떤 모양으로 만들어졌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셨다라고 창세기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왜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드셨을까요? 손이 들어가기 위해 장갑이 손의 모양대로 만들어진 것처럼 하나님이 들어오시기 위해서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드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최대한 하나님의 모습에 가까워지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진실하신 하나님이 우리 안에 들어오신다면 죄로 오염되고 욕심과 오해로 훼손된 우리의 삶이 내 안에 들어오신 하나님으로 인해서 회복되어져서 삶으로 하나님을 드러내는 그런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우리 안에 모시고 또 선하시, 선하고 진실된 모습으로 삶을 살아가며 행동으로 하나님을 드러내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어, 장갑은요, 손이 들어가기 전까지 아무것도 하지 못합니다. 손이 들어가는 순간 물건을 들 수 있게 되고요. 또 방향을 가리킬 수도 있게 되고요. 또 다른 사람의 손을 잡을 수도 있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장갑에 없는 힘과 능력이 손에는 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을 우리 안에 담음으로써 하나님을 닮아가고 하나님의 힘과 능력으로 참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예수 믿으세요. 다 같이 찬양하시겠습니다.
당신은 지금 어디로 가나요? 발걸음 무겁게 이 세상 어디 쉴 곳 있나요? 머물 곳 있나요? 예수 안에 안식이 있어요. 평안이 넘쳐요. 십자가 보혈 믿는 자마다 구원을 받아요. 예수 믿으세요. 아멘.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당신은 오늘 만났나요? 위로 받았나요? 이 세상 누가 나를 대신하여 목숨 버렸나요? 고통에 멍에 벗어버리세요. 예수 이름으로 마음 문 열고 주님 맞으세요. 기쁨이 넘쳐요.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예수를 믿고 새롭게 되니 기쁨이 넘쳐요. 어둠 걷히고 새날이 되니 행복이 넘쳐요. 이전에 없던 평안을 얻으니 찬송이 넘쳐요. 샘솟는 기쁨 전해주어요. 예수 이름으로. 예수 믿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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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를 믿는 자들은 행복해요. 영원한 생명 얻으니 하나님 나라 그의 것이라. 어서 예수 믿으세요.
주기도문 하신 후에 함께 기도할 세 가지 기도 제목입니다. 파라과이 선교 주간을 성령 충만함으로 감당케 하소서. 파라과이 선교 방문 중인 담임 목사님의 일정과 건강을 지키소서. 선교적 비전 위에 교회를 견고히 세워가게 하소서. 한 가지 광고와 기도 제목 나눌 것은 케이프 브레튼에서 이근곤 선교사님이 오늘 오후 열두 시에 몬트리올 공항에 도착하십니다. 이를 위한 모든 일정을 위해서도 함께 기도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